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신덕리 2차선 도로변에 나와 있습니다. 신덕리 2차선 도로변에 딱 붙어있는 계획관리지역, 그것도 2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면적이 전면이 자그마치 한 60m 이상 붙어있는 우리 아주 좋은 토지가 매물로 나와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2차선 도로보다 약 한 1.5m 이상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전으로 되어 있는 이제 토지이기 때문에 뭐 활용 가치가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제가 지금부터 현장 꼼꼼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영상 말미에 이제 위성으로 이제 지적 영상까지 같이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앞에 승용차가 있고 저 뒤에 공장이 있습니다. 그 승용차와 건물 사이에 지금 옥수수를 다 심어 놓으셨는데요. 이 앞에 도로보다는 한 1.5m 정도, 앞쪽은 한 1.5m 정도, 뒤쪽은 한 2, 3m 정도 높습니다. 저 뒤에 이제 하얀색 펜스로 시공되어 있는 데까지 이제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우리 토지 옆으로 이제 토지 뒤에 주택이 있는데 그 주택 가는 길이 지금 요 흰색 승용차 앞쪽으로 이제 주택 들어가는 길이 있고, 요 우측으로는 우리 토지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우리 토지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여기 이제 뒤에 보이는 이제 펜스가 쳐 있는 곳까지 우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면적은 전체 504평이고요. 현재 이제 옥수수를 심어서 이제 밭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시지가가 평당 약 한 26만 원이 조금 안 되고요. 2007년도 여름에 취득을 하셔서 현재 단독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옛날 road view를 보니까 이제 이쪽에다가 출용 컨테이너 박스도 좀 갖다 놓고 사용을 하셨던 흔적이 보여지고요. 이제 뒤로는 아주 나지막한 야산이 있습니다. 아, 옆에 지금 공장이 있는데 뭐 소음이나 냄새, 분진 뭐 이런 거 날리는 공장은 아니고 현재 아마 그냥 물류 창고로 이제 물류회사에서 소형 물류업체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토지의 형상은 직사각형에 가까운 사다리형 토지이면서 이렇게 2차선 도로에 저쪽부터 이쪽 끝까지 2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전면이 약 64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방향이 정남향 토지가 되겠고요. 이제 2차선 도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정남향 토지가 되겠습니다. 저 앞에 이제 조그마한 아주 오래된 개사가 있습니다. 뭐 개사라기보다 이제 하우스에서 이제 개사를 키우던 옛날 오래된 그런 그 이제 양계장하는 좀 개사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바람이 저쪽에서 일로 불지 않고 지금 저쪽 이제 서쪽에서부터 불어오기 때문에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뭐 거리가 조금 있어서 냄새가 많이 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제 비선호 시설이라면 저거 하나 있고 나머지는 이제 전부 다 이제 뭐 매실 농장이나 뭐 밤 농장 이런 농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 멀리 송전탑이 보이는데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어서 그냥 육안으로만 보이고 뭐 송전탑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 차량으로 한 2, 3분 정도만 내려가면 이제 성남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도 일단 뭐 집을 지으실 경우 이제 뭐 초등학교는 문제없이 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지금 토지에 거래하는 매매 금액은 평당 55만원씩 받기를 희망을 하시고요. 요 옆에 땅 공장 부지가 약 한 3년 전에 55만원씩 거래된 땅입니다. 3년 전 땅값 그대로 매각을 하니까 아마 취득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당히 좋은 가격으로 취득을 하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천안역까지는 차량으로 뭐 한 30분 정도 소요되고요. 그리고 이제 성남 면사무소까지는 차량 8분, 요 앞에 성남초등학교는 차량으로 뭐 2, 3분 정도 걸리고요. 또 이제 조금 더 가면 신사초등학교라고 약 차량으로 한 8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토지 그 매매 금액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은 504평입니다. 토지 면적은 504평이고 계획관리지역 2차선 도로에 딱 붙어있는 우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금액 2억 7,720만원 되겠습니다. 매매금액 2억 7,720만원 되겠고요. 우리 토지 바로 옆으로는 규모가 조금 있는 이제 농촌 펜션이 있습니다. 장승배기 체험 농장 이제 펜션인데요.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리뷰도 상당히 많고 이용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관공서에서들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좀 이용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고 조금 유명한 펜션이 하나 있고요. 저 앞에 보시면은 이제 커다란 나무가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 나무 있는 곳이 이제 시내버스 정류장인데요. 제일 가까운 시내버스 정류장인데 뭐 도보로 1분도 안 걸리고요. 차는 천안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하루에 10대 정도 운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차 간격은 대충 이제 아침 6시부터 저녁 8시까지니까 14시간 동안 10대니까 1시간 반 정도에 한 대씩 다닌다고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요 바로 앞에도 농장이 있습니다. 비닐하우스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딸기인지 오이인지 모르겠어요. 오이는 아닌 것 같고 이제 딸기나 이제 뭐 그런 거 재배하는 이제 특용작물 재배하는 비닐하우스가 하나 있고요. 자, 우리 토지는 계획관리 지역이고 요 앞쪽은 전부 다 농업진흥구역입니다. 그래서 농지로밖에 사용을 못하는 토지이기 때문에 뭐 향후에도 우리 토지에 대한 조망권을 가릴 일이 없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땅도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 해드리고 마지막에 제가 이제 지적 사진으로 좀 첨부를 해드릴 거니까 이제 지적 사진까지 확인하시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우리 토지 지적 모양 살펴보시고요. 주변 모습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중앙에 표시되고 있는 2차선 도로변 옆에 있는 아주 모양이 좋은 토지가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예, 천안 장승배기 농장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지도를 조금 축소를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주변 지형을 조금 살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